안녕하세요, 후룰루훈입니다. 여러분, 다크엘프, 휴먼, 엘프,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종족 드워프까지 왔습니다. 사실 드워프라는 종족을 들었을 때 당연히 남자 캐릭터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귀여운 여자 캐릭터가 나와 당황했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땅의 신 마르프를 섬기는 드워프 종족은 아인 하사드가 땅의 영혼을 이용해 창조된 종족입니다.
아인 하사드가 땅의 영혼을 이용해 창조해낸 드워프, 튼튼한 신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손재주가 뛰어납니다.
튼튼한 신체와 높은 방어력을 가진 종족 드워프 워리어는 31레벨에 가디언과 슬레이어로 전직할 수 있습니다.
땅의 신 마프를 섬깁니다.
근접 탱커 가디언은 한 손 검과 방패를 주 무기로 사용합니다. 높은 방어력을 자랑하며 도발이나 적들의 방어력을 디버프시키는 스킬을 활용해서 공격의 효율이 높은 클래스입니다. 다음은 이도류와 창을 사용하는 높은 공격력을 가진 딜러 슬레이어입니다. 슬레이어는 드워프 종족 클래스들 중에서도 인기가 가장 많은 클래스로 자체 높은 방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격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드워프 워리어 클래스들의 각각의 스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디언의 스킬에 대해 살펴볼까요? Thrust 스킬은 전방의 무기를 크게 휘둘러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넉다운을 시킵니다. 그리고 동시에 데미지를 입은 적들은 방어력이 감소합니다. 다음 Earthquake는 지면을 강하게 내리쳐 주변의 적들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넉다운시키는 스킬입니다. 다음은 드워프 종족 중 인기 있는 클래스인 슬레이어입니다. 먼저 파워 스매시 스킬은 전방 범위 내에 있는 적들에게 강하게 무기를 휘둘러 큰 데미지를 입힙니다. 다음 리프 어택은 6m 이내의 적에게 점프하여 착지한 곳 주변의 적들을 공격합니다. 이때 데미지를 입은 피격자는 잠시 쓰러져 행동이 불능합니다. 앵그리 드워프 스킬입니다. 높은 방어력을 가진 슬레이어가 방어보다 공격에 전념하는 버프 스킬입니다. 드워프 워리어 가디언과 슬레이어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종족 선택에 도움이 되셨나요? 높은 방어력과 전장 앞에서 적들의 공격을 방어하며 아군의 공격 효율을 높여주는 탱커 가디언. 리니지2 레볼루션 근접 캐릭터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한방 딜을 자랑하는 딜러 슬레이어. 지금까지 리니지2 레볼루션 드워프 워리어 편 후룰루훈이었습니다.
Leech lords and the confusion of small alliances triggered the endless war to gain power over the land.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